우리공화당 성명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언론중재법 개정안 강행 처리 시도를 즉각 중단하라. 행동하는 우파정당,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정당, 우리공화당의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오늘 언론중재법 개정안을 강행 처리하려 합니다. 언론중재법 팔 인 협의회는 더불어민주당이 책임 회피용으로 사용하려던 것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국민의힘에 이 협의체에 들러리 서지 말고 언론인 단체와 시민단체 등을 규합해 싸우라던 요구를 들은 채 만채했습니다. 그들이 이제 와서 필리버스터 운운하고 있지만 이는 이틀 정도 시간만 벌 뿐 법안 통과를 막지 못합니다. 애당초 국민의힘은 언론의 입에 재갈 물리고 문재인 독재를 위한 언론 독재법에 대해 막을 의지가 없었습니다. 국민의힘은 문재인 독재 정권의 부역자들이 모인 비겁한 정당인 것입니다. 이번 언론중재법 개정안, 일명 언론독재법의 핵심은 징벌적 손해배상제입니다. 이는 고의나 중대한 과실로 인한 허위 조작 보도로 손해를 입었다고 판단되면 손해액의 최대 다섯 배까지 배상을 받을 수 있게 한 것입니다. 어떤 것이 허위 조작 보도에 해당하는지 그 요건들이 명확히 되어 있지 않고 보복적 허위 조작 보도에 구체적 예가 없으며 고의 중과실 판단에 명확한 기준이 없습니다. 법률상 명확성, 과잉, 과잉 금지 원칙에 위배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뒤늦게 배상액 한도를 다섯 배에서 세 배로 축소하긴 했지만 위법 조항에 의하는 오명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바늘도둑도 도둑이고 소도둑도 도둑입니다. 실수와 고의를 어떻게 구분할 것인지 일부 잘못된 사실을 허위 보도로 판단할 위험은 신속성을 중시하는 초기 의혹 보도를 막아버릴 것입니다. 또한 정치인, 법조인, 기업인 등 사회 지도층에 대한 비판, 부정부패 탐사 보도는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간단히 말하겠습니다. 언론중재법이 개정, 개정안이 통과된다면 윤석열의 고발 사주 의혹 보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
이재명의 대장동 게이트 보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 이재명 후보에게 대장동 네 것이라고 물으면 고소고발 끝에 돈은 다 털리고 감옥까지 가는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언론사의 악의적인 보도와 기초적인 사실을 게을리한 기자에 의해 선량한 시민이 피해를 보았다면 당연히 구제받아야 하고 피해에 맞는 보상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현 개정안은 언론사의 매출액에 따라 손해배상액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기사를 조선일보가 쓰면 백억, 한겨레가 쓰면 십억, 일 인 언론사가 쓰면 오만 원이 되는 겁니다. 일반 서민이 선거법을 위반하면 감옥에 가고 문재인이 선거법을 위반하면 모른 척 지나가는 사회가 정의로운 사회입니까? 이번 언론법 개정안은 이런 기초적인 대한민국을 만드는 공정을 짓밟아버리는 무책임한 법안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언론이 부족해 보이고 성에 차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언론의 자유를 지켜야 합니다. 언론의 자유는 곧 국민 개개인의 표현의 자유를 말하고 그 표현의 자유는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지켜주는 등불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 자유대한민국에서 언론의 자유가 무너진다는 것은 문재인 독재 정권의 완성이 됩니다. 우리 국민 모두가 힘을 모아 문재인의 독재악법, 언론중재법 개정안, 일명 언론재갈법을 막아야 합니다. 문재인의 언론 장악 음모, 언론 독재법을 즉각 철회하라. 문재인에게는 자유를 주고 국민에게는 재갈 물리는 언론 독재법 즉각 철회하라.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깨끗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몇 분 정도 하시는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오일 우리공화당 수석대변인 이성우.
두 시? 세 시? 세 시?
네, 기자회견합니다.